이정후 선수가 침묵한 채 타석을 마친 가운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타선 전체가 슬럼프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연일 이어지고 있는 팀 타선의 부진이 결국 중심 타자인 이정후 선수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7경기 연속 안타 행진도 아쉽게 마무리되었으며 이날 경기는 팬들로 하여금 더욱 깊은 아쉬움을 남기게 하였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28일 미국 미시간주 디트로이트에 위치한 코메리카 파크에서 열린 메이저리그 인터리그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디트로이트 타이거스를 상대로 원정 경기를 치렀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이날 4번 타자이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하였습니다. 4번 타수는 지난 14일 애리조나전 이후 이번이 두 번째이며 이는 팀 타선이 총체적 난국에 빠진 상황 속에서 해결책을 모색하기 위한 전략적인 배치로 해석됩니다. 최근 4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는 평균 5안타 2득점이라는 빈공에 시달리고 있으며 중심 타선조차 뚜렷한 활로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대와는 달리 이정후 선수는 이날 경기에서도 침묵하였습니다. 비록 몸에 맞는 공으로 한 차례 출루하였지만 나머지 세 타석에서는 모두 안타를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3타수 무안타에 그쳤습니다. 이로 인해 시즌 타율은 0.285에서 0.281로 떨어졌으며 OPS 역시 0.789에서 0.781로 소폭 하락하였습니다. 특히 7경기 연속 안타라는 좋은 흐름이 이날을 기점으로 멈추게 되었고 중심 타자로서 공격의 활로를 열어야 할 책임을 지고 있던 이정후 선수에게는 더욱 아쉬운 하루가 되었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첫 타석은 1회 초 2사 4루 상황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볼카운트 1대1에서 상대 선발 잭 플레어티의 126km 너클 커브가 안쪽으로 파고들었고 이 공은 이정후 선수의 왼쪽 발등을 강타하였습니다. 고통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1루에 나갔지만 뒤를 이은 5번 타자 매치 헤니거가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하였습니다. 이 장면은 팀의 전반적인 공격 흐름을 대변하는 듯했습니다. 출루는 했으나 이어지는 타자들의 부진으로 점수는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4회 초 두 번째 타석에서 이정후 선수는 선두 타자로 등장하였습니다. 상대 투수의 147km짜리 높은 포심 패스트볼을 공략하려 했지만 정확한 타이밍을 잡지 못하고 1루수 앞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이후 7회 초 세 번째 타석에서는 상대 투수가 교체된 가운데 바깥쪽으로 흐르는 싱커를 건드려봤지만 이번에도 결과는 3루수 땅볼이었습니다. 이처럼 이날 이정후 선수는 타격 타이밍과 타구 방향 모두에서 평소의 날카로움을 보여주지 못하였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아쉬움은 9회 초 마지막 타석에서 찾아왔습니다. 샌프란시스코가 0대3으로 뒤지고 있던 상황, 선두타자 엘리엇 라모스가 중전 안타로 출루하고 이어 3번 타자 윌머 플로레스가 좌중간을 가르는 2루타를 날리며 한 점을 만회한 직후였습니다. 무사 2루의 절호의 찬스, 이정후 선수에게 승부의 추를 다시 돌릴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디트로이트의 불펜 투수 윌 베스트가 던진 155km짜리 몸쪽 높은 포심 패스트볼에 밀린 타구는 좌익수 뜬공으로 이어졌고 주자는 3루조차 진루하지 못하였습니다. 이정후 선수로서는 팀의 패배를 막아낼 마지막 기회였기에 더욱 뼈아픈 순간이었습니다. 경기 결과 샌프란시스코는 디트로이트에게 1대3으로 패하며 연패 탈출에 실패하였습니다. 선발 투수 로건 웹은 초반부터 디트로이트 타선에 끌려다니며 어려운 경기를 펼쳤습니다. 1회 말 4번 타자 라일리 그린에게 우중간을 가르는 2루타를 허용하며 선취점을 내줬고 2회 말에는 웬시얼 페레즈에게 우월 방향의 솔로 홈런을 맞으며 점수차를 벌렸습니다. 3회 말에는 맷 비어링에게 3루타를 허용한 뒤 다시 라일리 그린에게 적시타를 맞으며 0대3으로 경기는 기울어졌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타선이 최근 흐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3점 차는 너무나도 큰 부담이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이날 경기를 통해 팀 내 입지가 결코 가볍지 않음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중심 타선에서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침묵한다면 팀의 전체 공격 흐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팀의 중심 타자로서 그리고 메이저리그 전체에서 주목받는 한국인 선수로서 값진 존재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침묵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으며 지금 이 순간은 더 큰 반등을 위한 준비 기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팬들과 구단은 여전히 이정후 선수가 다시 타격감을 되찾고 중심 타선에서 맹활약할 것이라는 기대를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정후 선수는 다시 본인의 강점인 컨택 능력과 선구안을 살려 안타 행진을 재개하고 팀의 공격 흐름에 활기를 불어넣어야 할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팀이 슬럼프에 빠진 상황일수록 중심 타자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지며 이정후 선수에게는 이를 타개할 책임과 자격이 충분히 주어져 있습니다. 조만간 이정후라는 이름이 다시 미국 전역에 울려 퍼질 그날을 기다리며 팬들은 그를 변함없이 응원할 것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중심 타자이자 대한민국 야구의 자존심으로 불리는 이정후 선수가 안타 행진을 이어가지 못하고 8경기 연속 안타 도전에 실패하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날 경기는 미국 미시간주 디트로이트에 위치한 코메리카 파크에서 열렸으며 메이저리그 2025 시즌 인터리그 경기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디트로이트 타이거스가 맞붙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팀의 4번 타자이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하였으며 총 3타수 무안타 1사구를 기록하면서 시즌 타율은 0.285에서 0.281로 소폭 하락하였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이날 야스트렘스키가 우익수, 라모스가 좌익수, 플로레스가 지명타자, 이정후가 중견수, 채프먼이 3루수, 아다메스가 유격수, 슈미트가 1루수, 베일리가 포수, 피츠제럴드가 2루수로 선발 타순을 구성했습니다. 선발 투수는 로건 웹이었습니다. 반면 디트로이트 타이거스는 카펜터, 토레스, 키스, 그린, 토켈슨, 페레즈, 딩글러, 스위니, 바이즈 순으로 선발 라인업을 짜고 잭 플레어티가 선발 투수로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최근 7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5월 초 주춤했던 타격 페이스를 끌어올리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20일부터 시작된 캔자스시티 로열스와의 홈 3연전에서는 매 경기 안타를 기록했고 24일 워싱턴 내셔널스와의 원정 시리즈 첫 경기에서는 6경기 만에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타격감을 되찾는 듯 보였습니다. 27일 열린 디트로이트 타이거스와의 경기에서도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타격감을 완전히 회복한 듯했지만 28일 경기에서는 아쉽게도 침묵하며 연속 안타 행진에 마침표를 찍게 되었습니다. 1회 초 이정후 선수는 2사 1루 상황에서 첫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초구는 볼, 이후 두 번째 공은 파울 타구, 세 번째 너클 커브가 이정후 선수의 발등을 강타하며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다음 타자 채프먼이 루킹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득점에는 실패하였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경기 초반부터 연속 실점을 허용하였습니다. 1회 말 로건 웹은 1사 이후 토레스에게 우중간 안타를, 이어 그린에게 1타점 2루타를 맞으며 선취점을 빼앗겼습니다. 2회 말에는 선두타자 페레즈에게 비거리 115m에 달하는 우월솔로 홈런을 허용하며 점수차가 벌어졌습니다. 3회 말에는 키스에게 우익 선상 3루타를 맞은 후 다시 그린에게 적시타를 허용하며 3점 차로 끌려가는 흐름이 계속되었습니다. 4회 초 이정후 선수는 팀의 공격 선두 타자로 나섰습니다. 7개의 파울 타구 끝에 다시 포심 패스트볼을 공략하였지만 제대로 맞히지 못하면서 1루수 앞땅볼로 물러났습니다. 팀은 플레어티의 정교한 제구에 막혀 쉽게 타격 흐름을 만들어내지 못하였고 5회 말 수비 도중에는 봅 멜빈 감독이 구심의 스트라이크 판정에 강하게 항의하다 퇴장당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7회 초 이정후 선수는 바뀐 투수 이스와의 맞대결에서 다시 선두 타자로 타석에 나섰지만 스트라이크 2개와 볼 하나를 지켜본 뒤 4구째 싱커를 공략했음에도 3루수 앞땅볼에 그치며 타격 부진을 이어갔습니다. 로건 웹은 6이닝 동안 총 104개의 공을 던지며 7피안타, 1피홈런, 3탈3진, 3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지만 팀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해 패전 위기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8회 초에는 선두 타자가 출루하며 흐름을 만들었지만 피츠제럴드의 병살타로 인해 공격의 맥이 끊기며 추가 추격 기회를 놓쳤습니다. 9회 초 이정후 선수는 1사 2루 상황에서 네 번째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디트로이트의 마무리 투수 윌 베스트가 던진 5구째 포심 패스트볼을 공략한 타구는 좌익수 뜬공으로 이어지며 찬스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결국 샌프란시스코는 9회 초 플로레스가 1타점 2루타를 때려내며 1점을 만회하는 데 그쳤고 추가 득점에 실패하며 디트로이트에 1대3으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이 경기 패배로 인해 샌프란시스코는 2연패에 빠졌으며 시즌 성적은 31승 24패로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3위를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이름이 종종 잘못 표기되는 경우가 있지만 그는 분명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야구 선수이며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당당히 자신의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이번 경기에서는 침묵했지만 그의 타격 재능과 야구에 대한 집념은 앞으로의 경기에서 다시 빛을 발할 것입니다. 팬들은 여전히 이정후가 다시 타격감을 회복하고 팀의 중심으로 우뚝 서기를 기대하고 있으며 그의 한 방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반등을 이끌 계기가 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